여기도 화분에서 고추들이 잘 열리고 있죠. 여기도 제가 물을 주는 곳인데 그래도 잘 열리고 있죠. 근데 물이 약간 부족하네요. 조금 더 물을 줘야 돼요. 여기 울금. 여기 울금이 화분에서 아주 잘 자란답니다. 강황이라고 하죠. 잘 자라죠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때죽나무 꺾꽂이 한 거. 잘 자라고 있네요. 그 다음에 오가피가 화분에서 조금 열리려고 하고 있네요. 지금 보니까 좀 열리고 있습니다. 팥이 열렸네요. 이 팥이 익기 전에 꼬투리를 드셔도 괜찮죠. 여기도 고추들이 <laughs> 잘 열리고 있죠. 여기도 꽤 열리고 있답니다. 토마토도, 토마토도 조금 열릴 듯 하네요. 나름. 여기는 흙이 좋으면 어, 화분에서도 아주 잘 열려요. 여기는 무화과 가지로 꽃대를 했고요. 뭐 이렇게 대나무라든가 그런 걸로 한 건데 흙이 좋으면 아주 잘 열린답니다. 여기는 이제 사포나리 알로에 또 잘 나오고 있죠. 사포나리 알로에. 여기, 여기까지인데 아무튼 이렇게 생겼죠. 근데 화분에서 꽃을 키우셔도 아주 잘, 흙, 흙, 흙에 영양분을 조금 주면 아주 잘 자란답니다. 저는 이제 찬물이나 뭐 홍차 이런 거를 주고 있죠. 네, 감사합니다. 십이월까지는 따서 드실 수가 있죠.